반갑습니다. 공매아재입니다. 설 명절 잘 보내셨는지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곧 입주를 앞두고 있는 정부 세종청사 중앙동은 민원동이거든요. 민원동에 판매점 세 군데를 이번에 임대 공매를 진행합니다. 현재 입찰이 진행 중이고요. 이 물건 검토를 해봤으면 하는 마음에서 오늘 소개를 드리려고 합니다. 푸드코트 안에 세 개의 판매점이 임대 공매를 진행하는데요. 세 군데를 다 동시에 한번 볼까 합니다. 물건은 이렇게 정부 세종청사 중앙동 김밥, 면류, 분식 판매점, 그 다음에 죽 전문 판매점, 그 다음에 패스트푸드 판매점, 그래서 뭐 햄버거, 토스트, 샌드위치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세 개를 동시에 임대 공매를 진행 중이고요. 1월 26일 19시부터 2월 8일 18시까지 세 군데 모두 동일한 면적이고요. 입찰 가격도 동일하게 책정되었습니다. 883만 1,820원 최저가로 임대공매를 하고 있는 겁니다. 아시죠? 임대공매는 사용료를 지불하는 거고 나중에 돌려받지 못하는 금액이죠. 임대공매가 뭔지 모르고 입찰을 했다가 낭패를 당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설명을 드립니다. 입찰 가격은 1년치 임차료고 쉽게 연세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1년치를 일시불로 내고 빌려서 사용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이버 로드뷰로 본 정부 세종신청사입니다. 22년 2월달 사진입니다. 카카오맵으로 볼 때 22년 5월달 사진입니다. 별반 다를 게 없죠. 현재는 아마 입주를 앞두고 있으니까 거의 준공 직전에 있을 거로 보입니다. 위성으로 보면 대략 신청사 위치는 여기에 있습니다. 행정중심 복합도시 1-5 생활권, 이 안에 고용노동부 여기 위치하고 있고요. 산업통상자원부 위치하고 있고요. 농림축산식품부 이쪽에 있고 해양수산부 이쪽에 있고요. 그 다음에 환경부 이런 식으로 위치되어 있는 거죠. 여기에 이제 민원동이 건축된다는 거죠. 그러면 민원동에 푸드코트가 어디에 위치하고 있는지 배치도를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공고 보기 가시면 배치 계획이 있습니다. 배치 계획을 보시면 1층이 이렇게 구성되어 있고요. 여기가 주출입구죠. 들어오시면 왼쪽에 우편시설 있고요. 뒤쪽에서 들어오는 또 부출입구가 있죠. 만나는 복도 가운데가 십자로 복도가 있습니다. 그쪽에 카페와 푸드코트와 마트가 나란히 배치가 되어 있고요. 가운데 푸드코트의 확대 화면을 보면 절반은 공용 휴게 공간으로 되어 있고요. 나머지 절반은 패스트푸드점, 분식 판매점, 그다음에 죽 판매점 이렇게 세 개로 나누어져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나름 뭐 괜찮은 배치라고 생각합니다. 배치도는 이렇게 제가 보여드렸고요.
그 다음에 입찰 공고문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입찰 공고문을 잘 읽어봐야만 입찰하는 데 지장이 없겠죠. 세 개를 다 열어볼 필요는 없고 분식 판매점만 하나 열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용 면적이 35.3제곱미터고요. 분식 판매 목적으로 임대를 한다. 부가세 포함 가격으로 입찰 최저가는 883만 1,820원이죠. 월세로 환산한다면 73만 5,985원 그렇게 나옵니다. 세종정부청사 중앙동 민원동 안에서 영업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물론 경쟁 입찰이니까 이 금액 이상을 써야 되겠죠. 현장 설명회를 참석해서 현장도 확인하시고 여러 가지 정보들을 파악하신 다음에 경쟁력 있는 가격을 쓰시면 되겠죠. 현장 설명회는 2023년 2월 2일 목요일 14시에 참석할 수가 있는데 신청자에 한해서만 가능하다고 되어 있습니다. 신청은 2월 1일 수요일 10시까지 전자우편으로 현장 설명회 참가 신청을 해야 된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참가 신청을 하신 다음에 현장을 직접 보시고 여러 가지 설명을 들은 다음에 판단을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온비드 시스템을 통해서 전자입찰이 된다. 그리고 업종 간 구분을 위한 칸막이만 제공하고 낙찰자가 자기 영업을 위해서 필요한 다른 부분들은 직접 설치해야 된다. 그런 내용들이 들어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800만 원은 첫 해 1년치 사용료만 입찰하는 겁니다. 그리고 2차년도 이후에는 산식을 통해서 진행되는 거죠. 첫 해 사용료가 결정되면 산식에서 결정되니까 첫 번째 낙찰가가 중요하기도 합니다. 입찰 참가 방법은 온비드를 통해서 해라 이런 거죠. 자격을 한번 보겠습니다. 지역 제한이 있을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법인이나 사업자 이런 제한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중요하죠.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인과 법인 모두 가능하다고 되어 있습니다. 영업에 필요한 허가를 보유한 낙찰자가 시설에 상주하며 운영 전반을 관리 감독하고 기본 영업시간을 준수할 수 있는 자, 직접 운영해라 이런 뜻입니다. 전대차를 목적으로 입찰하시면 안 되겠습니다. 본인이 직접 운영해야 된다. 국세 및 지방세 체납이 없어야 된다. 그 다음에 신원조사 이런 것 때문에 정부 세종청사 출입 등의 이상이 없어야 된다. 23년 3월부터 시설 운영이 가능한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본 바로는 특별히 지역 제한이 있거나 아니면 어떤 특별한 자격증을 가졌거나 아니면 특별한 허가를 가지거나 아니면 업종이 등록이 되어 있는 자 이런 것들에 대한 제한은 없습니다. 개인이나 법인이 누구나 가능한 걸로 보입니다. 그 다음에 입찰서 제출은 온비드를 통해서 해라 이렇게 되어 있죠.
대리 입찰 안 되고 2인 이상의 공동 입찰도 안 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입찰 금액의 100분의 5에 해당하는 입찰 보증금, 그러니까 본인이 쓰는 입찰 금액의 100분의 5에 해당되는 입찰 보증금을 입금하라는 거죠. 온비드에서 입금 계좌가 지정이 됩니다. 자세하게 보시고 싶으시면 이 공고문을 직접 내려받아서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새로 정부 청사를 지어서 입주하는 곳이기 때문에 입찰 이력은 없습니다. 사실 이렇게 처음 하는 임대공매가 가격 책정하기가 굉장히 까다롭긴 합니다. 입찰 이력이 있다면 이 입찰 이력을 가지고 뭔가 검토해 볼 수 있는 여지가 있는데, 이거는 지금 그런 여지가 없이 처음 하는 거라 꼭 현장 설명회를 다녀오는 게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야만 현장의 분위기도 느낄 수가 있고 잘 되겠다 안 되겠다 뭐 이런 생각이 또 들겠죠. 그리고 현장에서 예상하는 하루 민원인의 숫자가 대략 어느 정도 예상된다라는 그런 이야기도 있겠죠. 민원인이 많이 왔다 갔다 해야만 영업도 잘 되는 거니까 그런 것들에 대한 분석이 좀 있어야 되겠죠. 그 중에 몇 프로 정도가 고객일 수 있겠다. 그럼 그들이 와서 소비하는 금액이 어느 정도 되겠다. 그러니까 하루 매상은 대략 어느 정도 예상되고, 그렇다면 경쟁력 있는 가격을 산출을 해서 낙찰을 받아야 되겠다. 이런 생각들이 정리가 되겠죠. 만약에 영업이 잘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면 최저가에 너무 얽매일 필요는 없죠. 그렇죠. 최저가에 얽매일 필요가 없습니다. 입찰가를 잘 쓰는 사람은 본인이 수집한 정보들을 가지고 일일 매상 계산해보고 한 달치 매상 계산해보고 1년치 매상을 계산해서 거기에서 원가를 제외한 수익이 어느 정도 나겠다. 그런 목표 수익률을 대비해서 입찰가를 어느 정도 쓰면 충분히 영업을 할 수 있겠다. 이런 판단이 들어야만 하고요. 그렇게 해서 계산된 금액이어야지만 후회가 없습니다. 그래서 꼭 현장 설명회를 다녀오시길 바랍니다. 신청해야만 현장 설명회를 갈 수 있다고 돼 있었죠. 2월 1일 수요일 10시까지 현장 설명회 참가 신청을 하시고 2월 2일 목요일 오후 2시에 꼭 현장에 참석하셔서 현장 설명회를 들으시면 어느 정도 감이 오실 겁니다. 현장 가보지 않고 혼자서 그냥 주먹구구식으로 계산해서 입찰하면 이것도 또 문제가 생길 수 있죠. 이런 물건들은 꼭 현장 설명회 다녀오시는 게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낙찰됐을 때도 그렇게 어려운 서류는 없습니다. 이거는 제시하는 양식에다가 작성하면 되는 거고요. 주민등본, 인감증명서, 기본증명서, 국세, 지방세 완납증명서 뭐 충분히 할 수 있는 거죠. 사업자 등록증 사본이야 당연한 거고요. 영업배상보험 가입증서, 이거는 보험회사 통해서 보험가입을 신청하시면 가입할 수 있고 증서 내시면 되는 거고요. 영업신고 허가증, 이거는 추후에 제출하면 되니까 미리 고민하실 필요 없죠.
지금까지 본 바로는 그렇게 어려운 점은 없는데 경쟁이 치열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현재 조회수는 얼마 안 되는데 제가 유튜브 찍으면서 또 경쟁이 치열해질 수도 있겠네요. 근데 뭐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제가 구독자가 많지 않아요. <laughs> 좋은 기회를 잡으셨으면 하는 생각입니다. 예정 민원인 그게 아마 핵심이 될 거고 그 숫자에 맞춰서 매출을 따져보시는 게 중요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배치도를 다시 한번 보면 위치가 나쁘지 않습니다. 청사 주출입구랑 부출입구가 겹치는 복도 사거리에서 한 귀퉁이에 푸드코트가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괜찮습니다. 왼쪽에는 카페가 있고 오른쪽에는 마트가 있기 때문에 마트 쪽에도 사람들이 많이 가죠. 푸드코트를 지나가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또 냄새를 풍긴다면 사람들이 많이 들어올 수 있는 부분이고 시각적으로도 많이 유혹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있죠. 고객은 거의 확보되어 있는 그런 위치죠. 새롭게 창업을 하시려는 분들과 아니면 기존의 장소에서 어려움을 겪었던 분들이 좋은 장소를 얻어서 들어가시면 참 좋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이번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꼭 낙찰받아서 잘 해보시기 바랍니다. 계약은 1년씩 3년이고요. 2년을 연장할 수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총 5년을 사용할 수 있으니까 그것도 굉장히 매력적이죠. 5년 뒤에는 또다시 본인도 입찰할 수가 있으니까 유리합니다. 왜 그러냐면 본인은 얼마가 손익분기점인지 알기 때문에 새롭게 입찰을 한다 해도 가장 근접한 금액을 쓸 수가 있겠죠. 그러면 또다시 5년간 활용할 수도 있게 되니까 첫 번째 들어가시는 분이 사실은 많은 기득권을 갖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 첫 번째 이 입찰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리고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최저가에 너무 연연하지 말자. 최저가에 연연하면 내 물건을 못 만듭니다. 수익만 난다면 적정 금액을 쓰고 들어가는 게 좋겠다. 그런 적정 금액은 반드시 신뢰할 수 있는 기본 정보를 가지고 계산을 해야 된다. 현장 설명회에서 예상 민원인 그걸 듣고 판단을 하셔야 되는 거죠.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여러분들의 선전을 기대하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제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